Oh yeah. 짱. 악마의 게임이라고 불리우는 디아블로 투가 구월 이십사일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나오고 나서 보니까 정말로 악마의 게임이었는데 다른 게 아니라 서버 운영의 악마가 깃든 게 아니냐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디아블로 쓰리가 출시했을 당시 엄청난 오류 코드들로 서버 불안정에 시달린 적이 있기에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은 정식 출시할 때 많은 걸 보완해서 출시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지만 기대와 달리 공공시 오픈과 동시에 캐릭터 생성이 안되는 문제부터 화면이 안 보이는 블랙 스크린, 게임에서 튕긴 후 기존 플레이 기록이 사라지는 롤백 현상, 심지어는 오프라인 캐릭터가 사라지는 상황까지 일어나 오픈 두 시간 만에 긴급 점검을 하였지만 오류는 아직도 해소되지 않은 걸로 보입니다. 세계적인 게임 회사 블리자드인데 여러 번의 알파 테스트를 거쳤음에도 정상적인 서버 운영을 보여주지 못해 환불을 하는 사람들도 생기며 게임 출시 초반 곤욕을 치르고 있습니다. 신작 게임 미니어스 작지만 놀라운 모험과 일 주년을 맞이한 원신이 매출 순위의 변동을 만들었습니다. 바로 리니지 투엠과 블레이드 앤 소울 투를 밀어내고 구월 이십오일 기점 원신이 삼 위에, 미니어스 작지만 놀라운 모험이 사 위에 자리 잡았습니다.
그게 진짜라면 평화의 남은 함정일 수 있지.
미니어스의 경우 신작 게임이라 일시적일 수 있지만 원신은 지금까지 보여준 운영에서 굉장히 호평을 받으며 추진력을 받고 쭉쭉 올라와 어느 정도 자리를 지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세등등하게 아주 줄줄이 달려드는군.
미니어스는 수집형 중국 게임으로 피규어를 수집하고 그것을 이용해 전투를 하는 게임이라고 하는데 현재 게임을 즐기는 유저들의 평가가 괜찮은 걸로 보입니다.
사이즈가 다른 모험의 시작.
과연 그 기세를 몰아 순위 유지가 가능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미니어스 같은 경우 조만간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작지만 놀라운 피규어 알피지. 미니어스 지금 다운로드하세요.
스마트폰 버전 사전 등록 오백만을 돌파한 포켓몬 유나이트의 모바일 버전이 지난 이십이일 출시되었습니다. 하나의 포켓몬을 선택하여 오 대오 팀 배틀을 진행하는 에이오에스 게임으로 칠월 이십일일 스위치를 통해 정식 출시되었으며 지난 구월 이십이일 안드로이드와 아이오에스에서 플레이 가능한 스마트폰 버전이 출시되어 많은 유저들의 뜨거운 반응과 함께 인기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원더피플의 에프피에스 출시 예정작 슈퍼피플을 서비스하기로 한 넥슨에서 새로운 에프피에스 게임 프로젝트 P seven의 개발을 준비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극사실주의 에프피에스 게임을 개발하려는 의도가 채용 공고에서 보입니다. 채용 공고를 통해 보여지는 게임은 굉장히 기대가 되지만 많은 유저들은 단기간에 서비스 종료해버린 서든어택 투를 생각하면 고개를 젓게 된다며 거부감을 드러냈습니다. 니즈게임즈가 개발 중인 hack and slash 게임 언디셈버가 시월 십삼일 게임 테스트를 시작합니다. 모든 유저가 참여할 수 있는 테스트로 십삼일부터 십구일까지 칠 일간 진행되며 테스트는 모바일과 피씨 멀티플랫폼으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Hack and slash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임이 바로 처음에 말씀드린 디아블로인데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의 출시와 비슷하게 게임 테스트를 보이는 점을 봤을 때 디아블로를 견제할 만한 무언가를 보여주지 않을까 기대해봅니다. 과연 언디셈버는 우리나라뿐 아니라 hack and slash 방식의 게임을 좋아하는 해외 유저들의 마음까지 사로잡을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오늘 게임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